마지막으로 우리가 수많은 배반과 아픔을 경험하지만 거기에서 좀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는 세 번째는, 별로 말하고 싶지 않는데 그래도 말을 해야 돼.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세요. 용서하고. 세 번째가 뭐냐? 배반하고 모함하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뭘 아멘이야. 어려운 얘기야. <laughs> 그치? 이제 아멘 하는 사람은 그래도 많이 회복됐다는 얘기예요. 참, 실상 나를 배반하고 모함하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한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여기서 용서하고 사랑한다라는 것은 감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나를 배반하고 모함하는 사람을 감정적으로 좋아하거나 사랑할 수 없어요. 단지 의지적으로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의지적인 사랑은 뭐냐? 복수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게 의지적 사랑이에요. 의지적 사랑은 상대방이 회개하도록 기도해 주는 게 의지적 사랑이에요. 의지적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 기다려주는 것이 의지적 사랑이에요. 의지적 사랑은 그 사람에게 성내지 않는 것이 의지적 사랑이에요. 의지적인 사랑은 내가 그래도 그 사람에게 무례히 행치 않는 것이 의지적인 사랑이에요. 의지적으로 사랑하기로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그 모함하고 배반했던 사람을 사랑하는 이야기가 안 나오지만 요한복음이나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을 사랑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요한복음 13장 말씀에 보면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했어요? 끝까지 사랑했어요. 근데 그 누구를 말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가룟 유다를 바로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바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걸 알지만은 사랑하셨는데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예수님의 삶이고 태도예요. 그리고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을 희롱한 사람들, 조롱한 사람들, 또 침뱉은 그런 사람들, 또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거짓 증언한 사람들, 또 배반한 모든 제자들까지 포함해서 예수님께서 용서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나를 모함하고 배반하는 사람을 사랑하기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두 가지 큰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그 사람이 불쌍하니까 그런 것입니다.
사실 모함하고 배반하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이에요. 두 가지 측면에서 불쌍해요. 첫 번째는 나보다 더 큰 상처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불쌍한 사람이에요. 따라합시다. 나보다 더 큰 상처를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불쌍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상처가 있기 때문에 배반하고 모함하는 거예요. 상처를 많이 받은 사람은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양심 발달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배반하고 모함하는 것이 쉬워요. 근데 건강한 사람은 누군가를 배반 잘 못해요. 누군가를 모함 잘 못해요. 배반하고 모함하는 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상처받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은 정말 상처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불쌍해요. 두 번째, 왜 불쌍해요? 여러분, 누군가를 배반하고 모함하는 사람은요, 제가 예언합니다만 절대 행복할 수가 없어요. 인생이 점점 비참해져요. 잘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유다가 행복할 수가 있습니까? 유다가 그렇게 예수님을 배반하고 잘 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거짓 증언했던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그들이 행복하고 잘 될 수가 있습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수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 여러분들이 복수하지 않아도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은 스스로 비참해져요. 불쌍해요. 그러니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의지적인 사랑을 가지고 용서하고 우리가 기도해 줘야 돼요. 왜 우리가 또 기도하고 사랑하기로 결정해야 되느냐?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바로 마귀의 궤계에 빠지지 않도록, 마귀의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참 마귀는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교묘해요. 교묘해요. 제가 한번 그냥 예를 들을게요. 여기 제일 앞에 있는 사람 두 명 이름을 불러서 예를 들을게요. 이건 예입니다. 예. 예. 만약에 제일 앞에 방준 집사님 앉아 있어요. 방준 집사님이 윤진아 집사님을 배반하고 모함을 했어요. 그렇게 배반하고 모함하는 것은 사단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진아는 배반하고 모함당하면서 분노와 복수심으로 인생을 살아가요. 그것도 사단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은 한 사람은 배반하고 모함해서 사단의 종노릇 하게 하고, 한 사람은 미워하고 복수하고 분노하는 삶으로 사단의 종노릇 하게 하는 거예요. 결국 다 사단의 종노릇 하게 하는 거예요.
이 사단의 전략을 우리가 알아야 돼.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배반하고 누군가를 모함하면 그것도 사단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근데 혹시 내가 모함과 배반을 받으면서 복수심에서 분노 속에서 원망 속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 역시도 사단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단의 종노릇 하지 않기 위해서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결정해야 돼요. 에베소 4장 26절 27절 말씀에 보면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랬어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으면 결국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 마귀에게 종노릇 하는 거. 우리가 너무 과하게 반응하면 마귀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 로마서 12장 14절 말씀에서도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거는 왜 그러느냐? 내가 마귀에게 종노릇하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참 불쌍한 사람이고 잘못하면 나까지 마귀의 종노릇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원망하고 분노하기보다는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수없이 많은 배반을 경험하기도 하고 모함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상처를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상처를 좀 조금만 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상처를 덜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첫째는 사람에 대한 이상화, 사람에 대한 기대치, 이걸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인간이 그런 거예요. 둘째는 여러분들이 당하는 그 모든 고난을 좀 성경적인 관점에서 좀 다시 좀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고난이라는 그 현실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고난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볼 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오히려 사탄의 종노릇 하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결정할 수가 있어요. 수많은 배반과 모함 속에서 상처받지 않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정말 이 세상에 사는 것이 수많은 상처와 아픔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좀 상처를 덜 받고 평안한 가운데 주님의 위로를 받고 오히려 우리가 회복되고 승리해서 상처받는 많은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